이거 알고 계셨나요? 세계은행이 본 2026년 세계 경제는 침체는 없지만 빠른 회복도 없는 상태입니다. 세계 경제 성장률은 2.6%, 큰 위기는 피했지만 완만한 저성장 속에서 버티는 국면이 이어집니다. 문제는 더 길게 보면 2020년대 전체가 1960년대 이후 가장 낮은 성장의 10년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코로나 이전의 성장 추세로 돌아가기는 사실상 어렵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전망이 상향된 이유는 분명합니다. 미국 경제가 예상보다 견조했고 금융 여건이 완화됐으며 일부 국가는 재정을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구조적 역풍은 여전히 강합니다. 관세 인상, 무역 제한, 정책 불확실성 때문에 교역과 투자, 기업 심리가 계속 눌리고 있습니다. 개도국 상황은 더 어렵습니다. 2026년 성장률은 4%로 과거 평균을 밑돌고 저소득국도 5%대 성장을 해도 인구 증가와 낮은 생산성 때문에 1인당 소득 격차는 거의 줄지 않습니다. 실제로 개도국의 4개 중 1개 국가는 아직도 2019년보다 가난하고 개도국의 평균 1인당 소득은 선진국의 약 12% 수준에 머물 전망입니다. 세계은행의 경고는 명확합니다. 무역 장벽 완화, 부채 조정과 금융 지원, 그리고 인프라 교육 복원, 디지털 투자까지. 종합 패키지 개혁이 없으면 저성장과 격차 고착은 장기화된다는 겁니다. 구독하고 더 많은 경제 소식을 받아보세요.